어, 고지자기, 지자기 북극하고 지리상 북극하고 음, 평균했을 때 항상 어떤 특정한 곳에 고정이 돼 있다 라고 나와 있어. 근데 우리가 지각이 움직인다는 걸 알고 있지. 지각이 계속해서 이동했다는 것을. 그러면은 정확히는 대륙이 이동했다는 거를. 근데 그 대륙이 이동하는 거가 대륙 이동할 때 그 계속해서 화산에서 폭발해서 자화된 광물이 잔류자기가 계속 만들어질 텐데 그 잔류자기들은 어떻게 되겠어? 그 잔류자기들도 어차피 지리상 북극하고 지자기 북극하고 평균했을 때 같다라고 나왔다면은 잔류자기들도 평균했을 때 여기에 있는 거랑 같다라고 나왔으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얘랑 얘랑 둘이 같이 변하는 거면 그러면 얘만 혼자 움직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그 지각만.